사는 게 왜 이리 힘들까 하고 깊은 한숨을 내쉬며 하루를 시작하셨습니까? 한평생 자식들 뒷바라지하고 부모님 봉양하느라 정작 내 몸 하나 돌보지 못한 채 앞만 보고 달려왔는데 이제 좀 편해지나 싶으니 몸은 여기저기 아프고 마음은 갈 곳 없어 허전하기만 합니다. 뼈가 부서져라 일하며 정직하게 살아온 죄밖에 없는데 남은 건 약봉지와 텅 빈 가슴뿐인 것 같아 밤잠을 설치며 지난 세월을 원망해 보기도 합니다. 평생을 믿었던 친구가 돈 몇 푼에 등을 돌릴 때, 혹은 내 목숨보다 귀하게 키운 자식이 내 마음을 몰라주고 모진 말을 내뱉을 때 우리는 가슴을 치며 묻습니다. 내가 전생에 무슨 큰 죄를 지었길래 이 나이 먹도록 이런 시련을 겪어야 하나 하고 말입니다. 정말이지 이제는 더 이상 버틸 기운조차 없어서 차라리 이대로 모든 게 멈췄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만큼 캄캄한 바닥을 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수렁으로 자꾸만 빠져드는 것 같은 그 기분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을 부디 마음 깊이 새겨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부처님께서는 동트기 전 새벽이 가장 어둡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그 견디기 힘들고 모진 고통이 사실은 당신 인생의 큰 운인 대운이 들어오기 직전에 찾아오는 마지막 진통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우리네 인생은 참으로 묘해서 큰 복이 들어올 때는 그냥 조용히 찾아오지 않습니다. 반드시 우리를 한번 세차게 흔들어 깨웁니다. 낡은 껍질을 깨야 비로소 부드러운 새살이 돋아나듯 당신의 운명이 백팔십 도 뒤바뀌기 전에는 반드시 하늘이 보내는 특별한 징조들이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이것은 마치 귀한 손님을 맞이하기 위해 집안에 묵은 먼지를 털어내고 낡은 가구를 내다버리는 과정과도 같습니다. 지금 당신의 주변이 소란스럽고 마음이 괴로운 것은 당신의 삶에 가득 찼던 나쁜 기운들이 빠져나가고 그 빈자리에 거대한 복의 기운이 차오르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이 신호를 모르고 지나치면 찾아온 대운을 알아보지 못하고 다시 발로 차버리는 안타까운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처님의 지혜를 빌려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그 귀한 복이 들어오기 전 우리 몸과 마음, 그리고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곱 가지 신호에 대해 아주 자세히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지금 당신을 괴롭히는 그 고통이 저주가 아니라 당신의 말년을 황금빛으로 물들린 축복의 씨앗임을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이제 무거운 짐은 잠시 내려놓으시고 편안하게 앉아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당신의 고단했던 인생 이막은 이제 막을 내리고 꽃길만이 펼쳐지는 찬란한 산막이 시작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과연 당신의 삶에는 어떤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고 있는지 그 신비롭고 귀한 징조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인생의 대운이 들어오기 전 반드시 겪게 되는 첫 번째 신호는 그토록 소중히 여겼던 주변 인연들이 하나둘씩 정리되는 것입니다. 스님, 삼십 년 넘게 형제처럼 지낸 친구가 고작 돈 몇 푼 때문에 저를 배신했습니다. 너무 억울하고 가슴이 찢어집니다. 이렇게 눈물로 하소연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평생을 믿어온 사람의 배신이나 이유 없이 멀어지는 지인들, 심지어 피를 나눈 가족과의 불화까지 겪게 되면 우리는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았나 싶어 자책하며 배신감에 며칠 밤을 뜬 눈으로 지새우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꼭 가슴에 새기십시오. 이것은 결코 당신이 잘못해서 생긴 비극이 아닙니다. 부처님 법문에서는 이를 방생의 과정이라 봅니다. 우리가 새 가구를 집에 들이려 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낡고 망가진 가구를 집 밖으로 내다버리는 것입니다. 귀한 인연이 당신의 삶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던 나쁜 인연들이 먼저 자리를 비켜줘야 하는 법입니다. 사람에게는 각자의 주파수가 있습니다. 운이 나쁘고 기운이 탁할 때는 나를 이용하려 하거나 에너지를 뺏어가는 부정적인 사람들이 주변에 꼬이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운명이 상승 곡선을 타기 시작하면 당신의 영혼은 맑아지고 격이 높아집니다.
그러면 그동안 옆에 있던 탁한 기운의 사람들은 당신과 더 이상 어울릴 수 없게 되어 스스로 불편함을 느끼고 떠나가게 됩니다. 그들이 당신을 버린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운명이 당신을 보호하기 위해 당신에게 해가 되는 사람들을 강제로 밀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떠나가는 인연을 붙잡으려 바지랑대를 잡고 매달리지 마십시오. 억지로 인연의 끈을 이어가려 애쓰는 것은 들어오려는 복을 가로막는 것과 같습니다. 그저 그동안 내 곁에 머물며 나에게 가르침을 주어 고마웠다. 이제 내 운명에서 조용히 물러가 다오하고 마음으로 담담하게 보내주십시오. 주변이 조용해지고 연락처에 이름이 줄어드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고요한 빈자리는 조만간 당신을 진심으로 아껴주고 당신의 말년을 빛내줄 귀한 인연들로 가득 채워질 것입니다. 지금의 외로움은 대운을 맞이하기 위한 가장 깨끗한 청소의 시간입니다. 당신의 인생 이막을 함께할 진짜 소중한 사람들을 만나기 위한 축복의 예고편이니 부디 슬퍼하지 말고 당당하게 다가올 복을 기다리십시오. 당신은 이미 충분히 고생하셨고 이제는 진정한 사람의 온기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대운이 들어오기 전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는 두 번째 신호는 감당하기 힘든 시련이 약속이라도 한 듯 한꺼번에 몰아치는 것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하던 몸이 갑자기 아파 앓아눕게 되거나 평생 피땀 흘려 모은 돈을 눈 깜짝할 사이에 사기당해 잃기도 합니다. 믿었던 일들이 줄줄이 막히고 꼬이는 상황에 처하면 우리는 하늘이 나를 버린 것만 같아 절망에 빠집니다. 왜 하필 나에게 이런 모진 일이 생기나 싶어 세상을 원망하며 가슴을 쥐어뜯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지금 겪고 계신 그 지독한 고통은 사실 인생의 큰 복을 받기 위한 액땜이자 과정입니다. 훌륭한 도자기를 빚으려면 흙을 더 세게 밟고 지식여야 하며 아주 뜨거운 가마 불 속에서 견뎌내야 합니다. 대운이라는 거대한 복이 당신의 삶으로 들어오려는데 당신의 그릇이 작으면 그 복을 다 담지 못하고 넘쳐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하늘은 당신이라는 인생의 그릇을 더 크게 키우기 위해 당신의 삶을 거세게 흔드는 것입니다.
지금 겪는 고난은 당신의 영혼에 덕지덕지 붙어있던 과거의 잘못된 습관이나 나태함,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가졌던 오만을 강제로 씻어내는 세탁의 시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통은 깨달음의 또 다른 이름이라고 하셨습니다. 돈을 잃어 막막하십니까? 비록 재물은 잃었을지언정 그 과정에서 돈보다 귀한 건강의 소중함을 깨닫고 사람을 보는 깊은 안목을 얻으셨을 겁니다. 몸이 아파 고생하고 계십니까? 내 몸을 너무 함부로 대했던 지난날을 반성하고 자신을 돌보는 겸손함을 배우는 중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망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태어나기 위해 낡은 껍질을 벗어던지는 아픔입니다. 지금 인생의 바닥을 치고 있다면 오히려 기뻐하십시오. 바닥을 쳤다는 것은 이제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다는 뜻이며 힘차게 차고 올라갈 일만 남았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거센 비바람이 지나가야 땅이 단단해지고 맑은 하늘이 드러나듯 지금의 이 혹독한 시련이 지나가면 당신의 말년에는 그 어떤 풍파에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복이 깃들 것입니다. 절망의 늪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지금 대운의 산맥을 넘기 위해 마지막 고비를 오르고 있는 중입니다. 이 고비만 넘기면 상상조차 못했던 평온하고 풍요로운 삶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스스로를 다독이며 조금만 더 힘을 내십시오. 당신은 반드시 일어설 것이고 그 끝에는 웃음꽃이 활짝 피어날 것입니다. 인생의 대운이 문을 두드리고 있다는 세 번째 신호는 스스로가 낯설게 느껴질 만큼 당신의 성격과 취향이 백팔십 도 변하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사람들과 어울려 시끌벅적하게 떠들고 술잔을 기울이는 것이 인생의 유일한 즐거움인 줄 알았는데 이상하게 이제는 그런 자리들이 피곤하고 부질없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대신 조용한 산책길을 걷거나 창가에 앉아 차 한잔 마시는 시간, 혼자 조용히 내면을 들여다보는 고요함이 세상 그 무엇보다 편안하고 달콤하게 다가옵니다. 식성도 변합니다. 고기 반찬이 없으면 젓가락 갈 곳이 없다며 투정 부리던 내가 어느덧 담백한 채소와 산나물의 깊은 맛을 즐기게 됩니다.
입안의 자극보다는 몸이 편안해지는 음식을 찾게 되는 것이지요. 무엇보다 가장 놀라운 변화는 당신의 마음그릇입니다. 예전 같으면 머리끝까지 화가 치밀어 오르고 밤새 잠을 설쳤을 법한 억울한 일에도 그럴 수도 있지. 뭐 허허하며 웃어넘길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상대방을 원망하며 기운을 빼기보다는 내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나이가 들어서 기력이 쇠하거나 힘이 빠진 것이 아닙니다. 당신 내면의 에너지가 아주 맑게 정화되고 있다는 축복의 신호입니다. 대운이라는 귀하고 깨끗한 기운이 당신의 삶에 깃들기 위해서는 당신이라는 그릇 자체가 먼저 맑아져야 합니다. 탁한 물에는 맑은 달이 비치지 않듯 당신의 성격과 취향이 담백하고 고요해진다는 것은 곧 큰 운을 온전히 받아낼 준비가 끝났다는 뜻입니다. 운이 좋아지면 가장 먼저 얼굴에 빛이 납니다. 어둡고 칙칙했던 안색이 환해지고 날카롭고 매서웠던 눈빛은 호수처럼 깊고 선해집니다. 목소리에는 단단한 힘이 생기면서도 듣는 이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부드러움이 깃듭니다. 주변에서 요즘 안색이 참 좋아 보이시네요. 혹은 분위기가 어딘가 모르게 달라지셨어요 라는 인사를 듣기 시작했다면 축하하십시오. 당신의 운명은 이미 성공과 행복이라는 긍정적인 궤도에 완벽하게 진입했습니다. 억지로 성격을 바꾸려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변해가는 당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긍정하고 사랑해 주십시오. 당신의 영혼이 스스로를 귀하게 여기기 시작할 때 세상의 모든 복도 당신을 향해 달려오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지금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기품 있는 모습으로 다시 태어나고 있습니다. 대운이 당신의 문턱까지 찾아왔음을 알리는 네 번째 신호는 몸이 천근만근 무거워지며 잠이 쏟아지거나 반대로 꿈이 아주 생생하고 선명해지는 것입니다. 평소보다 유독 잠이 많아지고 아무리 자도 몸이 나른하게 느껴진다면 혹시 내가 어디 아픈 건 아닌가 걱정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이것은 당신의 뇌와 영혼이 새로운 큰 운명을 받아들이기 위해 마치 컴퓨터를 재부팅하듯 스스로를 정비하는 과정입니다.
거대한 변화를 앞두고 우리 몸이 잠시 휴식을 취하며 에너지를 비축하는 것이지요. 만약 꿈속에서 조상님이나 부처님을 뵙거나 맑은 물이 넘쳐나고 불길이 활활 타오르는 광경을 보셨다면 그것은 하늘이 내리는 최고의 길몽이니 기쁜 마음으로 아침을 맞이하셔도 좋습니다.